안녕하십니까. 피드맨과 피드맨 썬이에요.
선!
이게 해, 이게
아, 쑥스럽습니까? 아, 너무 닮았습니다. 아빠랑 아들하고.
아빠와 아들.
자, 피드맨 선.
예.
네, 오늘은 아빠랑 또 무슨 설명을 하기 위해서 자리에 앉았습니까?
중국산 송풍기입니다.
좀 자신있게.
중국산 송풍기입니다.
송풍기.
송풍기 중국산.
중국산을 강조하는 이유가 뭡니까?
<laughs> 미치겠다. 이게 읽는 사람들마다 좀 틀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직구로 대부분 물건을 사시는 것 같고, KICA JET Fan 투, 제트팬 원이 있었고 제트팬 투 이게 두 번째 모델이고, 이게 지금 직구로 샀고요. 오는 데는 꽤 오래 걸렸어요. 이게 <laughs> 중국에서 오느라 물 건너왔고, 큐텐이라는 직구 사이트를 통해서 샀어요. 직구하는 거 궁금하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하고요. 사십칠 불인데 오 불, 오 불 쿠폰 받아서 사십이 불에 샀고, 그 환율이 지금 천삼백 원 좀 안 될 텐데 그냥 넉넉 잡고 환율을 천삼백 원 잡을게요. 그러면 오만 사천육백 원.
한국에는 얼마 정도 하죠?
십만 원 있나?
뭐라고 되어 있냐면 노즐이 두 개 들어가 있다고 써 있고, Large battery capacity, 배터리가 오래 간다고 써 있고, Powerful airflow, 뭐 강력한 바람이 <laughs> 쏘인다고 그렇게 써 있습니다. 열어보자, 우리 아들. 열어보면 설명서 있고 본체 있고, 오, 설명서가 있는데 웃기네. 설명서 보세요.
English, China, 덴마크, 프랑스, Español, 이탈리아, 포르투갈인가 피티 포르투갈, 아일랜드, 러시아 같고.
제이피는 Japan, 케이알은 코리아.
코리아!
뒤에 보면 warranty 있어요. Warranty. 뭐 일 년 warranty. <laughs> 안 돼요. 한국은 안 돼. 사이즈가 작긴 한데 무게감이 있고, 이 설명서에 의하면 이게 삼백이 그램이라고 그러더라고. 색깔은 blue인데 이게 색깔이 black, blue, green, red가 있는데 한국 사람들이 이 색깔이 검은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검은색을 살려고 하는데 너무 대기 시간이 그 오래 걸려서 우리 피드맨 썬과 이 피드맨이 입은 이, 이 blue로 해서 blue로 왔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뭐 들었을까?
깔때기.
<laughs> 깔때기 아니, 노즐. 얇은 노즐이 하나 들었고, 음, 넓은 노즐이 들었고, 충전 케이블.
지렁이.
충전 케이블이고 C타입이네. C타입. C타입이 좋습니다. C타입 들어. 요건 마음에 든데. 요 뒤에 보면 이, 이 스크린이 있네요. 스크린, 내가 보기에는 여기에 바람을 이렇게 흡수하는데, 그래서 이물질 걸러내라고 스크린이 달려있고, 굉장히 촘촘하긴 한데 내가 볼 때는 땅바닥에 있는 머리카락 같은 건 안에 들어가서 기계에 그 오작동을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아서 미세한 것 같은 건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비행기 제트 엔진처럼 앞에 돼 있고, 여기서 바람이 쏟아져 나갈 것 같아요. 전원 단추 있고요. 그 위에 풍량 조절하는 이 슬라이드 버튼 있고, 자, 켜보겠습니다. 오, 비행기 소리 나지? 이게 가장 작은 거, 그리고 센 거. 오, 비행기 같다.
목표를 포착했다.
그러면 비교해보자. 작년에 산 거 있지. 짜잔! 작년에 산 거. 이것도 직구로 샀는데 이건 가격이 좀 저렴해요. 또 한번 눌러. 이, 이, 이거, 이거 밀어봐. 오.
중국산의 힘은 강하다.
아니, 아니, 가만있어 봐. 이거 밀어보니까 이거보단 이게 세. 그죠? 더 큰 것도 보여줄까요? <laughs> 이것도 내가 작년에 직구로 샀어요. 직구로. 여기 써봐, 이거.
이게 가장 강하다.
응.
바람은 그게 가장 강하네.
응. 설명을 해봅시다. 이 노즐이 두 개가 있어요. 노즐. 넓은 게 있고 좁은 게 있지. 넓은 거부터.
오케이.
어, 이거는 아, 아까 그 그냥 열었을 때보다 이게 바람이 더, 더 세진 것 같아.
작은 걸로 해보자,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는 이 앞에 노즐이 조금 해가지고 더 세게 나올 것 같지?
왜?
안 세네. 아빠, 아빠 생각은 이래. 이 앞에 지금 이게 좀 길다라가 뽑았으면 세게 나갈 텐데 이게 너무 짧다 보니까 여기서 저항을 잡아서 바람이 거꾸로 들이 밀리는 것 같아. 아, 요건 모르겠다. 그리고 또 거꾸로 이게 뭐가 있냐면 여기 바람 빨아들이는데 거꾸로 하면 바람을 이제 땡기죠. 바람 흡입이 생각보다 이렇게 강하잖아요. 요 큰 거는 의외로 아, 요, 요거 힘을 받네. 제가 이제 출장을 굉장히 많이 다니거든요. 사료하고 풀을 많이 보러 다니는데 먼지가 되게 많이 나요. 그때 에어건의 개념으로 이렇게 온몸 야외 활동하거나 야외 활동 끝나고 나서 정리할 때 몸 털 때 하면 좋고, 또 우리가 또 취급하는 중에서 알팔파 헤이가 있어요. 그게 단백질이 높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알러지 생기면 단백질 때문에 알러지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 그 끝나고 나서 이렇게 몸 털 때 나는 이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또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카메라를 쓰잖아요. 야외에서 많이 씻기 때문에 먼지들이 많이 껴요. 이 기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수분, 물, 그리고 온도, 그리고 먼지입니다. 그래서 먼지를 털어내야 되는데 이거 오기 전까지는 집에 와서 털었거든요. 이거 들고 팔았는데 이제는 요거 이제 들고 다니면서 요걸로 한 번씩 불어주고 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전문 이런 거를 평가하는 사람은 아닌데 저 같으면 요거 하나 정도는 오만 원이 넘어가서 좀 가격은 좀 나가지만 사볼만 하다. 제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출장 다닐 때 먼지털이용, 두 번째 호텔이나 모텔에서 헤어드라이기용으로 쓰면 좋을 것 같고, 세 번째는 선풍기로 쓰면 좋은데 그것도 야외에서, 실내에선 너무 소리가 커서 그 남들한테 피해를 줄 수 있고, 하나 정도는 구비해 볼 만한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 차 안에 과자 부스러기 떨어뜨려가지고 시트에 터는 것도 참 괜찮을 것 같아.
아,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 또 자동차 그 뭐 본네트 열어가지고 그 먼지들 있죠. 그런 거 한 번씩 털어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피드맨과 피드맨 선과 푸어맨이 함께하는 즐거운 KICA 제트팬 언박싱 했습니다. 피드맨과 피드맨 썬과 푸어맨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아니, 영상 다 끝났는데 또 뭘 보여주시려고.
짜잔! 저 같은 경우는 출장이 많고 이제 전 세계 이제 밭을 돌아다니고 하는데 이렇게 먼지들이 많이 묻어요. 몸에 막 묻고 이랬죠. 전원을 켜서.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쓰면 참 이 용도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조그마니까. 그래서 요 용도로 쓰면 좋겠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